지난 주일 설교 기억하십니까? 누군가 그럽니다. 기억하는 게 거의 기적에 가까울 거라고요. 글쎄요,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에 기록하라 했는지 아십니까? 이 마음판에 기록하라고 했습니다. 왜 마음판에 기록하라고 했을까요? 결코 잊지 말라고. 받은 말씀을 마음판에 기록하여 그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 말을 하며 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걸 겁니다. 영적으로 예민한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 올해 들어 일월에는 내내 올해의 주제, 주님께서 내게 복이 되라 하셨습니다라는 말씀을 둘러싸고 복에 대한 것을 설교를 했습니다. 이월 들어서서는 교회 창립주일에 맞춰서 교회를 설교를 했죠. 그리고 사순절이 시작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앞둔 이때 우리가 반드시 성도라면은 죄의 문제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자고 그 주제로 설교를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죄의 주제 설교는 주로 입교하는 초신자들에게 하고 있는데 기존의 성도들에게는 가급적 피하고 있는 형편이죠. 그러나 말이죠, 신앙생활을 오래 한 성도들은 반드시 짚어야 할 주제입니다. 제가 아는 분들 중에 평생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깊어갈수록 이 문제, 불현듯 떠오르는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매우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종종 저희가 전화가 옵니다. 목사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죠? 주님 뵐 날이 가까워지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요? 두렵다고 하는 그런 권사님들이 종종 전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죄의 문제는 아무리 오래됐어도 꼭 해결을 하고 주 앞에 가야 합니다. 지난주 설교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제 부친께서도 세상 떠나기 직전에 이 문제로 고민 고민하시다가 제게 털어놓으시기에 그저 진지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민을 해결해 드렸습니다. 그러자 아주 아주 행복하고도 밝은 모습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죄, 이거 피하고픈 주제이지만 결코 피할 수 없는 직접 대면해야 하는 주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그 죄책감에서 구원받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이지만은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도 요한이 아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증언하는 내용입니다. 세례 요한의 이 증언의 증언은 매우 무게가 실린 선언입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존경을 받던 선지자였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은 그가 메시아라고 그렇게 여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존경받고 신임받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실은 세례 요한도 예수님을 한눈에 척 알아보지를 못했다라는 말이죠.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풀 때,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때 성령께서 비둘기 같은 형상으로 예수님의 머리 위에 내리시는 것을 보고서야 요한은 아하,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이 예수로구나 하고 알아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조금 더 독특한 단어를 사용하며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합니다. 이게 얼마나 생뚱맞는 말인지 아십니까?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보다 일찍 세상 떠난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죠. 얼마 되지 않았어. 그 예수님을 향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소개합니다. 보라, 세상 짐을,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영감적으로 직감적으로 그에게 주신 뜻일 겁니다. 어린 양, 그것도 하나님의 어린 양, 그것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뜻이라는 게 있죠. 무슨 의미일까요? 이 어린 양의 개념은 어디서 온 것일까? 확실하게 꼬집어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그 개념의 배후가 되는 말씀들이 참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결정적으로 구원받은 것이 유월절 어린 양, 즉 장자의 재앙이 온 애굽을 덮칠 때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는데 여기에 어린 양의 개념이 있습니다. 레위기 사 장 삼십이 절에는 속죄물로의 어린 양이 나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총괄적으로 묘사하는 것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나오는 고난받는 어린 양입니다. 어쨌든 어린 양은요, 희생제물의 상징입니다. 그래도 조금 다른 개념의 어린 양이 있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에 나오는 아사셀 염소가 있습니다. 당시는 염소나 양이나 거의 같은 맥락에서 썼고 그 후에 구분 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셀 염소, 아사셀 양이라고 하는데 이 양과 염소는 일반적인 희생제물과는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희생제물은 제단에 갖고 와서 그 제단에서 죽이는데 이 아사셀 양, 아사셀 염소는 이건 따로 성별에 두었다가 때가 되면은 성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광야로 내쫓아버립니다. 그러면 그 어린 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그 어린 것은 그저 불안감 속에 자기 집으로 돌아가려고 성 안으로 돌아가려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사람들은 그때마다 막대기로서 그 어린 것을 다시 냉정하게 내쫓아서 할 수 없이 이 아사셀 양, 아사셀 염소는 울면서 울면서 광야로 들어가 헤매이다가 맹수에게 찢겨 죽거나 먹혀 죽었습니다. 아마도 오늘 말씀에 나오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은 바로 이런 아사셀 양, 아사셀 염소 개념에서 온 것일 겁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것이니 그렇지 않겠습니까? 짐승도 압니다. 자기 생의 위기가 다가온 것을. 소와 개도 자기가 죽을 날이 되면 남다르게 행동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직감적으로 다 안답니다. 그러니 그 어린 양, 애처롭기 짝이 없는 그 연약한 것이 안전한 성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광야로 쫓겨나갈 때 그 두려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무섭고 불안해서 집으로 돌아가려고 돌아가려고 함에도 사람들이 이상하게도 짝대기로 때리면서 내쫓을 때 그 심정 참담했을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 공포스러운 그 길로 내몰림에 얼마나 본능적으로 무서웠겠습니까? 그런데 누구 때문에 그랬을까요? 인간의 죄 때문이죠. 죄는 자기가 짓지만 아픔은 엉뚱한 이가 당합니다. 죄를 짓고 자기가 책임지는 사람을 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엉뚱한 이들이, 그 가족들이, 그 친구들이, 형제들이 그 피해를 당하고 책임을 지고 아픔을 맛봅니다. 죄를 짓고 자기가 책임진다고 하지만 누가 자기 죄를 책임질 수가 있습니까? 기껏해서 자기가 책임진다고 사, 자살을 한다? 자살이 끝입니까? 그것은 영혼의 시작입니다. 결코 끝이 아닙니다. 인간은 결코 죄를 책임지지를 못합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런 죄를 누가 책임져 줄 수 있습니까? 시편 기자는 이렇게 증언하죠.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무도 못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 보면은 제사 제도를 통하여서 그 죄의 문제를 잠시나마 해결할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평생 죄책감에 죄책에 눌려서 짓눌려서 살아야만 하는 그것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그것을 단시, 잠시 동안 해결할 수 있는 그 속죄 제도를 주셨습니다.
이 속죄제도, 이것은 이 세상 어느 종족 어느 문화나 동일하게 갖고 있는 제사 제도입니다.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곳에는 그 어느 곳에서나 다 제사가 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을 달래기 위한 그런 제사가 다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옛날 옛날에 인류가 모여서 우리 죄 지을 때는 말이다, 이렇게 제사를 지내자라고 약속한 적이 없을 텐데 어떻게 어느 곳에서 살든 간에 인간은 제사 제도를, 동일한 제사 제도를 갖고 있는 걸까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신 것이기에 그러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범죄하는 인간에게 잠시 죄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잠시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속죄제도, 제사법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것만 인종과 지역과 문화에 따라 다를 뿐이지 그 근본 맥락은 다 똑같습니다. 그러게 어떤 상황, 어떤 문화, 어떤 곳에서 산다 할지라도 인간은 거의 모두 죄의 문제와 씨름을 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속, 대신 속량하는 그 속죄의 제도, 제사법을 본능적으로 찾아내었습니다. 그러게 죄 지은 사람들이 죄의 양심과 가책 때문에 견딜 수 없을 때 희생제물을 끌고 옵니다. 그리고 그것을 죽입니다. 자기가 이렇게 죽을 것인데 이 녀석이 내 죄를 다 끌어안고 대신 죽습니다 하고 자기가 가장 아끼는 깨끗한 동물을, 그 희생제물을 끌고 와서 자기 죄를 고하고 대신 죽입니다. 그리고는 한동안 죄를 용서받았다고, 죄책에서 벗어났다고, 자유함을 얻었다고 즐거워하지요. 여기서 분명한 것은요, 그 희생제물은 죄 지은 사람이 끌고 온다는 겁니다. 자기 죄 때문에 죽을 것이니까 죄 지은 사람이 데리고 오는 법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희생제물 예수님은 좀 이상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사실 이건 나의 어린 양, 양목사의 어린 양, 김장로의 어린 양, 이집사의 어린 양이어야 하는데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어린 양을 내놓으십니까? 아, 죄는 우리가 지었는데 희생제물 아사셀 어린 양은 왜 하나님께서 내놓으십니까? 하나님은 그 누구도 자기의 죄로 죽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하며 죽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왜? 그렇게 해봐야 책임질 수도 없고 완전한 제물도 없기 때문입니다. 한때 내가 무슨 죄가 있나? 라고 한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죄가 생각나지를 않습니다. 아, 모두들 나같이만 살아보라고 해 라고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만 오면은 기억나지도 않는 죄를 용서해달라고 립서비스 한 적 꽤 많습니다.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억지로 짜낸 적도 꽤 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가며 이상하게도 점점 내가 지은 죄들이 자꾸만 자꾸만 생각이 납니다. 누군가가 찔러대는 것도 아닌데 고자질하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도 자꾸 그것들이 생각이 납니다. 새까맣게 잊었던 것들이 자꾸 생각이 납니다. 한동안 전혀 생각나지 않던 것들이, 전에는 그것이 죄라고 여기지도 않았고 그런 생각도 들지 않았던 것들이 어느 순간부터 자꾸 죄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새까맣게 잊고 지내던 것들이 자꾸 살아나면서 아이고 내가 잘못 살았구나 하는 탄식이 자꾸 나옵니다. 나이 들어서 나는 죄 지은 것이 없어. 나는 완벽하게 살았어. 나는 깨끗해 라고 선언할 수 있는 사람, 자기의 양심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요, 우리들 대다수는 세월이 갈수록 잊었던 죄들이 자꾸 생각이 납니다. 전혀 의식하지 못했던 모질게 사람들을 대했던 것들이 자꾸만 살아납니다. 지금도 그러니 말이죠. 마침내 거룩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 성결하신 하나님 보좌 앞에 서 있을 때, 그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서 있을 때 너는 어떻게 살았느냐라고 물어보시면서 내 인생을 파노라마처럼 태어났을 때 죽을 때까지를 쫙 펼쳐나갈 때, 그때 전혀 의식하지 못했던 죄들이 클로즈업 될 텐데 그 감당할 재간이 있으십니까? 가끔은 착한 일도 했죠. 가끔은 기부도 많이 했죠. 칭찬 듣고 존경받을 일도 많았죠. 그런데 말이죠, 그 클로즈업 되는 그 악하고도 추한 모습들은 어떻게 할 겁니까? 아무도 안 보겠지 모르겠지 했던 장면들이 아 대문짝만하게 확대될 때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백 퍼센트 자기 죄를 해결하고 거룩하고 완벽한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성경이 아주 분명하게 증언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느니라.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내놓으신 것이 당신의 어린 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완벽한 희생제물 어린 양, 부족한 인간이 내놓은 것이 아닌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놓으신 완벽한 희생제물 어린 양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그러기에 그것을 보고 요한은 이렇게 증언한 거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 예수님은 완벽한 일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어린 양 예수님은 스스로 성결하고 착하고 거룩하다고 하는 사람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 스스로 말씀하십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그리고는 이렇게도 선포를 하셨잖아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물 뜻 아시죠? 대신 속하여 죽는 희생제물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대신하여 죽으러 오신 분입니다. 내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심으로 나를 자유케 하시고 나를 해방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하나님께서 내놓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로마서가 아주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착할 때가 아니에요. 우리가 철이 들었을 때가 아니에요. 우리가 회개했을 때가 아니에요. 여전히 죄인이에요. 여전히 철부지예요. 여전히 이기주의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부족하고 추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를 위하여 죽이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말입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가 여전히 철이 없어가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고요? 증거가 뭐예요? 라고 할 때에 그 십자가에 달려 처참하게 찢겨 돌아가신 예수님을 보여주십니다. 마치 들짐승들에게 찢겨가지고 몸이 산산조각난 그 어린 양, 아사셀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서 만신창이가 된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거야, 이거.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 확실한 증거를 삼으셨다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랑의 증표입니다. 날 보고 제발 영생을 얻으라고 주신 하나님의 눈물겨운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그만큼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성도들은 이 말 저 말 하다가도 이불평 저불평 하다가도 십자가만 보여주면은 모두가 입을 꾹 다뭅니다. 그게 뭔지 알기에 그저 눈시울만 뜨거워질 뿐입니다.
이제 그 어린 양이 마지막 길을 갑니다. 성에서 쫓겨나서 그 무섭고 험한 광야로 나아갑니다. 자기에게 다가온 죽음을 직감하면서 뒤를 돌아보고 또 돌아보며 죽음의 땅으로 내몰려 갑니다. 내 죄를 짊어지고 내 죄를 속하기 위하여 길을 나섭니다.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을 보라. 우린 그런 찬송을 종종 부르죠. 주기철 목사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이렇게 묘사하며 노래했습니다. 서쪽 하늘 붉은 노을 영문 밖에 비치노라. 연약하온 두 어깨에 십자가를 생각하니 머리에는 가시관, 몸에는 붉은 옷, 힘없이 걸어가신 영문 밖의 길이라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걸어가신 자욱마다 뜨거운 눈물 붉은 피 가득하게 고였구나. 간악한 유대병정, 포악한 로마 병정, 걸음마다 자욱마다 가진 포악 지셨구나. 눈물 없이 못 가는 길, 피 없이 못 가는 길, 영문 밖에 좁은 길이 골고다의 길이라네. 눈을 크게 뜨고 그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바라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눈가에 뿌연 물기가 서리더라도 이젠 더욱 더 집중하여서 그 하나님의 어린 양을 바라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을 따라가는 성도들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거 믿어야죠. 이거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나님이 내놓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희생제물 예수님을 꼭 붙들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이 나 대신 돌아가셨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죄를 묻지 않겠다고 성경에 약속하신 것, 그게 복음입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성경 몰라도 괜찮아. 근데 이거 하나는 분명히 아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 인생이 딱 펼쳐지 까발려질 때에 그 부끄러운 것들이 다 드러날 때, 그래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난 딱 한 가지, 하나님께서 나의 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 희생양으로서 십자가에 죽이신 거, 저는 그거 하나 믿고 왔습니다. 십자가 붙들고 내놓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정죄하지 않으실 겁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발 기도의 시간을 좀 늘리십시오. 바쁘게 살다 보면 이거 몰라요. 제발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시간을 좀 가지십시오. 주님께서 내 죄를 다스려 주시고 용서하시는 사죄받음의 감동과 감격, 눈물과 감사가 가득한 사순절의 넷째 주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슨 배짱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네 인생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자라고 했을 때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나의 모든 삶의 이야기가 다 까발려질 때, 파노라마로 쫙 지나갈 때 그 순간순간 클로즈업 되는 그 부끄러운 순간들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감당하실는지 사실은 두렵기 짝이 없습니다. 내 영혼이 그걸 직감하기 때문에 그날이 점점 가까울수록 두렵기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내셨다고 합니다. 죄 지은 내가 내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놓으신 것. 그러니 말이다, 너는 이걸 좀 믿으란 말이다. 내가 너를 정죄하고 싶은 마음이 없단 말이다. 내가 너를 구원하고 싶다 이 말이다. 내가 너를 죄인으로 지옥으로 보낼 마음이 전혀 없단 말이다. 너는 제발 내 사랑을 믿고 이 어린 양 예수를 붙들고 너는 내 앞으로 오라고 주님께서 내놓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의 주님을 꼭 붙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